네, 샬롬 반갑, 샬롬 반갑습니다.
원래 터져
그래서 키위를 이렇게, 음, 박스는 이렇게 예쁜데 골드키위 제스프리인데 이렇게 <laughs> 음, 터져서 왔네요.
개빡치네 진짜.
네, 터져서 왔는데 아저씨께서 제일 밑에 짐을, 짐 제일 밑에 깔아서 이렇게 <laughs> 키위가 엄청 단단한 건데 이게 터질 정도면, 아, 키위 안 단단하다고 하네요.
힘이 안 단단하다.
근데 촉감은 단단한데 이게 짐 무게를 못 이겨서 이렇게 깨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키위는, 음, 우울증도 예방하고 지금 딱 엔젤송이 좀 마음이 그러니까 <laughs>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. 네 개가 터져서 왔네요. 지금 아저씨께서 저희 집이 일 층인데 일 층부터 짐을 넣어주고 가셔야 되는데 제일 나중에 제일 밑에 깔린 짐을 위에 저희 짐 <laughs> 키위 위에 짐을 쌓아서 올라갔다가 다 나눠주시고 이제 일 층으로 오셔서 저희 집에 넣어주셔서 그러면서 짐 무게를 못 이겨서 이렇게 터진 것 같습니다. 용어는 환불받으라고 하는데 이제 엔젤은 착하게 <laughs> 그냥 먹어야 되겠네요. 네, 다른, <laughs> 네, 다른 거는 이렇게 싱싱하게 잘 왔습니다.
시장 거라니까 무슨.
스물 개가 이렇게 왔는데 이만 삼천구백 원에 저렴, 저렴한 건 아니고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샀습니다. 네, 잘 먹을게요. 네, 키위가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<laughs> 잘 먹을게요. 비록 네 개가 터졌긴 하지만 잘 먹을게요. 네, 보통은 짐을 일 층부터 넣어주고 가시는데 아저씨께서 제일 밑에 짐을 깔으셔서, 네, 택배 아저씨 다음부터는 짐 제일 먼저 넣어주세요. <laughs> 네, 아침부터 이제 배송한다고 하셔서 기대하고 기다렸는데 터져서 와서 좀 실망했네요.
아니 그런 거는 따져야 된다니까? 카카오톡 거기에다가 따져 엄마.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또 할 말이 있었지 싶은데.
엄마 시장에서 뭐 그런 건 사 먹고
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할 말이 있었는데 까먹었네요.
인터넷에서 비싼 걸 주고 한. 내가 지금 보니까 엄마 지금 판단력이 흐려져 있다.
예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행복한, 아, 아까 윤호 실장님께서 친정어머니인데 너무 화를 <laughs> 내시고 또 그래서 친정어머니인지 모르고 시어머니 같았다고 하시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원래 피아노 <laughs> 선생님이셔서 좀 엄하시고 좀 무서운 부분이 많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막내여서 또 가르치려고 항상 아직까지 애기처럼 보이는지 항상 가르치려고 하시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이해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어머니 께서는 좀 엄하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런데 이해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